자, 이거 뭐야? 롤의 정리, 평균값 정리 이거잖아, 이거. 오케이? 연속함수 fx 밑줄 그어놓으세요. 자, 그리고 구간 여기서. 자, 이 구간 안에서 적어도 하나의 실근을 갖도록, 그럼 이 구간 안에서 x축과 만난 점이 하나, 아, 쏘리. 이거네. 요렇게 할게요. 자, 그럼 fx 빼기 4는 0 이렇단 얘기야. 그럼 요렇게 설명해도 돼. Y는 fx 빼기 4라는 함수와 y는 0이라는 x축이 적어도 이 범위 안에서 한 점에서는 한 점 이상에선 만나야 된다 이런 뜻이잖아요. 맞죠? 네, 그러면 끝났지 뭐. F1이 뭐라 그랬어? A라고 했고. 자, 그러면 x가 1일 때는 이 함수의 함수값은 f1 빼기 4가 될 거고, x가 3일 때에 이 함수의 함수값은 얘가 될 겁니다, 여러분들. 그럼 얘는 뭐가 돼요, 여러분들? A라고 해서 a-4가 될 거고, 얘는 뭐가 됩니까? a-7 빼기 4니까 11 이렇게 되는 거 맞아요, 여러분들? 그러면 하나, 이거 두 개 곱한 게 음수가 돼야겠네, 여러분들. 음수. 하나는 함수값이 양수, 하나는 음수여야 돼. 둘 중에 뭔지 모르겠지만. 알겠습니까, 여러분들? 예, 그래야지 봐봐, 이렇게 되겠네. 한 뭐 여기 1이고 여기 3이야. 함수값 이렇게 되면 이게 스쳐 지나갈 거 아니야, 이렇게 x축을. 하나는 양수고 하나는 음수면. 이해됐습니까, 여러분들? 네, 아니면 반대로 돼도 되고 이렇게 음수, 양수 이렇게. 그럼 이게 스쳐 지나갈 거 아니야. 그래서 두 개의 곱이 부호가 반대되니까 음수다. 이렇게 하는 거야. 그럼 끝났네. 2차 부등식 나왔네. 4, 11. 자, 끝. 이렇게. 됐어요? 자, 그러면 정수 몇 개입니까? 5, 6, 7, 8, 9, 10. 6개. 이렇게 끝. 자, 그 다음에.